자, 계속해서 에스더를 우리가 함께 공부하게 될 텐데, 저는 지금까지 구약성경 삼십구 권 가운데에 큰 대항목 두 번째 역사서, 열두 권의 역사서 가운데에 특별히 마지막 세 권째 해당되어지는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를 차례대로 강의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앞전에서는요, 에스라와 느헤미야를 여러분께 강의를 했고요. 이 에스라와 느헤미야, 에스더를 가리켜서 포로 귀환 역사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이제 에스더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여러분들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교재 백칠십 페이지를 한번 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에스더는요, 전체 열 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교재를 보면 에스더는 택한 자를 향한 하나님의 섭리와 보호의 손길을 느끼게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택한 자를 누구를 말하겠습니까? 이방 땅 가운데 포로로 붙잡혀 가서 일 차, 이 차 포로 귀환이 일어남에도 불구하고 돌아오지 않고 그 땅에 머무르고 있는 사람들. 시기적으로 본다면 일 차 포로 귀환이 스룹바벨에 의해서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이방 땅 가운데서 남아있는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섭리와 보호의 손길을 의미하는 겁니다. 에스더는 일, 이 차 포로 귀환 시기에 이방 땅에 거하는 에스더의 이름을 따서 불리우게 됐습니다. 원래 페르시아식 이름인 에스테르에서 유래하였는데 히브리인들이 그 책에서 나오는 첫 번째 단어나 저자를 책 제목으로 정하는데 이 에스더라는 것도 그와 같이 만들어진 겁니다. 히브리 원전과 마찬가지로 칠십 인역 성경이나 불게이트 역본에 보게 되어지면 그 역시 제목이 별, 스타란 의미를 지니고 있는 에스테르로 그대로 사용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에스더는 이스라엘 역사를 다루는 열두 권의 역사서 중에 열두 번째 해당되어지고요. 일 차 스룹바벨과 이 차 에스라를 포로 귀환으로 다루고 있는 에스라, 그 다음에 삼 차 포로 귀환을 다루고 있는 느헤미야, 이거와는 다르게 포로로 귀환하지 아니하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포로의 땅 가운데서, 이방 땅 가운데서 머물러 있는 자를 향해 하나님의 끊임없는 신실한 돌보심과 보호의 섭리를 깨닫게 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계속해서 이 에스더를 보게 되면 여러분 가지고 있는 요약 정보를 먼저 볼 것 같으면 저자는 바사에 살았던 유대인으로 보고요. 기록 연대는 비씨 사백육십오 년 직후, 기록 장소는 바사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키워드는요, 섭리, 인도, 보호하심, 겸손, 하나님을 경외함이라고 되어 있고요. 주제는요, 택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에스더서에 나와 있는 사 장 십육 절의 말씀을 이용해 본다면 주제 말씀은 뭐냐면 위기에 처해졌을 때에, 하만에 의해서 위기에 처해졌을 때에 에스더가 뭐라고 고백하냐면은 죽으면 죽으리라고 고백하는 말씀이 에스더 사 장 십육 절에 나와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그래픽과 스토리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더는 예쁜 에스더가 쓰고 있는 왕관을 그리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보게 되어지면은 총 네 개의 영역으로 섹터가 나눠지는데 일 장부터 십 장까지 이루어져 있고요. 이 일 장부터 십 장까지 이루어진 거에 보면 중심인물 세 사람이 나오게 되어지는데 제일 먼저 누가 나옵니까? 누가 나옵니까? 어떻게 볼지 모르지만 이 여인은 에스더입니다. 에스더가 나오게 되어지고요. 두 번째 사촌 모르드개가 나오게 되어집니다. 모르드개. 두 번째 인물입니다. 첫 번째는 에스더고 두 번째는 모르드개입니다. 세 번째 인물은 아주 굉장히 못생기면서도 아주 꼴불견으로 생긴 누구겠습니까? 누구겠습니까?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 세 사람이 중심 인물인데 이 에스더서를 보면 일 장부터 십 장까지의 중심을 크게 네 개로 나눠본다고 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왕후라고 하는 테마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에스더가 왕후가 되어지는 배경에 대해서 얘기하게 되어지죠. 두 번째는 위기를 경험하는데 이방 땅 가운데 머물고 있는 누구요? 유대인들 전체가 위기에 몰려지게 되어집니다. 누구에 의해서 그렇게 됐을까요? 하만에 의해서 위기에 처해지게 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가 나오느냐? 반전이 나오게 되어지죠. 이 위기가 반전되는 게 나오고요. 네 번째는 뭐가 나옵니까? 승리가 선포되어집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한번 우리가 일, 이, 삼, 사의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첫 번째 왕후입니다. 이 이야기는 무슨 얘기일까요? 에스더서에 나와 있는 일 장과 이 장에 나온 얘기인데 첫 번째는 와스디가 폐위당하게 되어집니다. 와스디요. 당시에 왕비였는데 이 나라 왕이 누구였습니까? 어느 왕이 다스릴 때에 있었던 이야기예요. 이 에스더라고 하는 것이요. 잔치를 얼마나 좋아했는지 몰라요. 잔치를 너무너무 좋아했습니다. 왕이. 그래서요, 땅도 어마어마하게 넓은데 저 멀리 인도에 있으면서 멀리 있는 사람까지 다 불러다가 잔치를 즐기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하루는 부인을 불러다가 사람들 앞에서 댄스를 좀 추라고 했는데 부인이 싫다고 하게 되자 많은 사람들 앞에서 왕의 망신을 사게 된 겁니다. 결국 왕의 주변의 참모들이 말하기를 저렇게 두면 안 되겠습니다 해서 결국 왕후가 어떻게 되어집니까? 와스디라는 사람이 폐위당하게 되어지죠. 그러고 나서 전국 방방곡곡에서 절세 미인과 지혜와 지식을 겸비한 사람을 불러 그 중에 누가 뽑히게 되어집니까? 에스더가 간택되어지게 되어지죠. 에스더가 간택되어집니다. 에스더가 간택되어진다면 어떻게 되어집니까? 그러면서 왕을 구한 모르드개 이야기가 나오게 되어집니다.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왕이 위기를 당하게 되어졌을 때 이 에스더의 사촌이 누구예요? 모르드개인데 이 사촌 모르드개가 왕을 구한 일이 발생하게 되어집니다. 근데 이 왕을 구한 얘기가 왕의 역사책에 기록되어지게 되어지죠. 그리고 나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위기를 경험하게 되어지는데 이 두 번째 위기는 어떤 위기이냐? 제일 먼저 어디에 나오냐면은 삼 장에서부터 오 장까지 소개되고 있는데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의 음모가 나오게 되어집니다. 하만의 음모는요, 누구 때문에 일어나느냐? 사실 모르드개라는 사람의 탁월함 때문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되어집니다. 하만은 모르드개 때문에 시기를 느끼게 되어지고 결국 그 마음에 있는 시기와 분노함이 풀려지지 않게 되어지자 이 모르드개와 같은 종족인 유대인들을 전부 다 말살시키려고 계획을 짜게 되어집니다. 이럴 때 이 위기를 알게 되어진 모르드개와 에스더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제일 먼저 모르드개가 찾아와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가 왕후가 된 것은 이때를 위함이 아니겠냐 했을 때에 왕후가 되어진 에스더는 왕에게 나아가는데 사실 왕 앞에 함부로 나갈 수 없습니다. 왕에게 나아갈 때 왕이 호를 내밀면 그때 나갈 수 있는데 왕이 호를 내밀지 않았을 때 나가게 되어지면 어떻게 되어집니까? 죽을 수 있는 그러한 위험천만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결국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라는 마음을 가지고 나가게 되어지죠. 결국 여기에서 에스더의 결단이 나오게 되어지고요. 결국 에스더가 준비한 잔치자리가 만들어질 정도로 그렇게 좋은 길적으로 좋은 방향으로 열려지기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되어지기 시작하면서 문제가 생기는데 위기 가운데서 반전이 일어나기 시작을 해요. 어떤 반전이 되어집니까? 위기 가운데 있다가 반전이 일어나는데 어떤 반전이 일어나게 되어지면 육 장부터 팔 장까지 소개하고 있는데 제일 먼저 죽을 수밖에 없었던 모르드개가 어떻게 되어집니까? 존귀하게 되어지게 되어지죠. 모르드개가 존귀하게 되어지는데 어떻게 되어집니까? 왕이 잠이 오지 않아 왕에서 기록한 왕실의 책을 읽어보다가 자신을 살려준 모르드개 이야기를 알게 되어집니다. 이 반전이 일어나기 시작하게 되어지면서 문제가 다 바뀌어지게 되어지게 되죠. 결국 어떻게 되어집니까? 모르드개는 존귀하게 되어지고 하만은 죽게 되어지는 일이 발생하게 되어집니다. 결국 이 일로 인해서 새로운 유대인을 향한 조서가 있게 되어지죠. 해방하는 조서.
유대인들을 향한 모든 자유로움이 선포되어지는 일이 발생하게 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드디어 어떤 일이 되어집니까? 승리가 일어나게 되어지는데 몇 장부터? 구 장부터 십 장까지인데 구체적으로 어떤 승리이냐? 대적들이 제거되기 시작을 하죠. 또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됩니까? 부림절이 유래되어집니다. 부림절이 어떻게 해요? 위기와 죽음 가운데 살림을 받게 되어진 유대인들을 향한 잔치의 잔치가 바로 부림절입니다. 그 다음에 모르드개의 권세가 새롭게 회복되는 것이 바로 이 승리에 대한 스토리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한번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에스 스토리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했을 텐데 T timeline을 볼 것 같으면 똑같이 창조와 아담과 아브라함과 모세와 출애굽과 모세의 사망과 사사시대를 거쳐서 삼손의 죽음과 사울의 등장과 다윗과 솔로몬과 르호보암을 통해서 나라가 둘로 나눠지기 시작하면서 남유다를 주목해 보시면 일, 이, 삼 차에 걸쳐 육백구 년과 오백구십팔 년과 오백팔십육 년에 여호야김과 여호야긴과 시드기야 때에 포로로 붙잡혀가게 되어지는데 포로 귀환이 일어나게 되어지죠. 일 차 오백삼십팔 년에 스룹바벨에서 성전 재건을 위해서, 이 차 사백오십팔 년에 에스라를 통해서 신앙의 개혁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 일 차 포로 귀환과 이 차 포로 귀환 사이에 이 차 포로 귀환 사이에 여기에 있었던 사건이 바로 에스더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백육십구 페이지 하단에 보게 되면 에스라와 느헤미야와 에스더 시대의 사건들이 소개되어 가는 가운데 있습니다. 일 차 포로 귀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차 포로 귀환 사이에 거기 보면 에스더의 사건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대략 오백 년부터 시작을 해서 사백칠십오 년 정도까지 그렇게 소개되어져 있는데, 더 구체적으로 본다면 에스라서의 사건이 그 앞쪽에서 있게 되어지고, 그 다음에 에스더의 사건이 있게 되어지고, 그 다음에 느헤미야의 사건이 있게 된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다시 여러분들 잘 정리하셔야 됩니다. 타임라인을 통해서 백육십구 페이지에 설명했던 것처럼 먼저 에스라의 이야기가 있고, 그 다음에 뭐요? 에스더의 이야기가 있고, 그 다음에 느헤미야에 대한 이야기가 있다는 거 이해되시죠? 왜냐하면 일 차 포로귀환은 에스라를 다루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차 포로귀환이 느헤미야를 다루고 있는데 그 사이에 에스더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타임라인으로 본다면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라고 성경은 책을 기록하고 있지만 사실로 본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에스라, 에스더, 느헤미야의 순서가 되겠지요. 그렇게 지, 에스, 티 중에 대략적 타임라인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에스더의 위치를 찍어드렸고요. 이제 구체적인 타임라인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교재 몇 페이지를 보냐면 백칠십일 페이지를 보시기 바랍니다.
백칠십일 페이지를 볼 것 같으면 가장 먼저 나와야 될 것이 일 차 포로귀환이 오백삼십팔 년이고 그 중에 어떤 사건들이 소개되어져야 되냐. 오백십육 년, 오백십육 년에 이 차 성전이 건축되어지게 되어지죠. 두 번째 성전이 제이 성전이 완공되어지게 되어집니다. 사백팔십육 년에 아하수에로, 아하수에로, 사백팔십육 년에 아하수에로 왕이 통치를 하게 되어지고요. 그 다음에 사백육십오 년에 아닥사스다. 몇 년이요? 사백육십오 년, 사백육십오 년에 아닥사스다. 이 둘 다 바사 왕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차 포로귀환이 몇 년이랐습니까? 사백오십팔 년인데 이 차 포로귀환. 그래서 실질적으로 본다면 이렇게 되겠죠. 일 차 포로와 이 차 포로 사이에 있었던 이야기가 뭐라고요? 에스더의 이야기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지에스티까지 했었고요. M 매핑을 본다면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여러분 여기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M을 볼 것 같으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바벨론에 붙잡혀 갔다가 일 차 포로 귀환이 있게 되어졌죠. 일 차 포로 귀환이 여기를 다시 한 번만 그리겠습니다. 매핑을 좀 더 선명하게 그리기 위해서인데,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다가 일 차 포로 귀환이 있었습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일 차가 스룹바벨에 의해서 있게 되어지고, 이 차 포로가 진행되기 이전에, 포로 귀환이 되기 이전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이방 땅에서 있었던 이야기가 바로 에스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이해되십니까? 이해가 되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에 대한 이야기들을 제가 연결해서 지금까지 강의를 했는데, 그 중에 특별히 여러분들이 주목하실 것들은 에스더가 살았던, 에스더가 있던 곳이 어디냐면 바로 수산궁에서 있었는데, 페이지 백칠십이 페이지에 보면 엑스트라 자료가 매핑으로 간단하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거기 보면 에스더가 왕후화 되어지고 아하수에로는 아닥사스다 일 세의 바로 직전에 통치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할 것이 있습니다. 아까 목사님이 설명할 때 제일 처음에 등장인물이 에스더와 모르드개와 하만이라고 하는 세 사람이 등장하게 되어지는데, 왕후, 위기, 반전, 승리라고 하는 네 가지 큰 테마를 이루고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이럴 때 왕후 첫 번째 테마에서요, 와스디가 폐위되었는데 그때 와스디를 폐위시킨 왕이 누구였습니까? 아하수에로 왕인데, 이 아하수에로 왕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전국의 팔도의 어마어마한 땅을 가진 사람으로 잔치를 즐기기를 좋아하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여러분이 팁으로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수산궁이라고 하는 바사 제국의 수도가 수산인데 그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 자료를 본다면 수산궁은 바사 제국의 수도이면서 엘람주의 을래강변 안에 위치하였다라고 지도에 보면 지도의 하단 부분, 오른쪽 하단 부분에 수산궁을 동그라미를 쳐서 표시해 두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엑스트라 자료를 먼저 살펴보긴 했지만 Annals와 추가 엑스트라 자료를 연구해서 볼 텐데, 먼저 Annals를 보면 백칠십삼 페이지에 보면 에스더에 대해서 일 장부터 십 장에 소개됩니다. 일 장 아하수에로 왕의 잔치, 이 장은 에스더 왕후의 간택, 삼 장은 하만의 유대인 학살 음모, 사 장은 에스더의 동족을 위한 기도, 오 장은 하만의 교수대를 설치하게 되어지고, 육 장은 존귀케 되어지는 모르드개, 칠 장은 하만의 교수형, 팔 장은 유다 백성을 구원하고, 구 장은 유대인의 보복과 부림절에 대한 규례가 나오게 되어지고, 십 장에서는 모르드개의 명성을 새롭게 회복하는 것이 나오게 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추가 엑스트라 자료를 볼 것 같으면은 그 밑에 나와 있는 백칠십삼 페이지에 신구약 성경 속에 여왕들이 나오게 됩니다. 며칠 전에 제가 여러분께 강의할 때 신구약 속에 이방 여인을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 이번에는 신구약 속에서 여왕들이 나오게 되는데, 여왕의 이름 보시면은 미갈입니다. 누구겠습니까? 다윗의 첫 번째 부인 사울 왕의 딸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밧세바였는데 다윗의 아내 솔로몬의 모친입니다. 스바 왕이 등장하게 되는데 솔로몬을 찾아온 여왕입니다. 나아마라고 하는 여왕이 있는데 유다왕 르호보암의 모친이며, 마아가가 있게 되어지는데 유다왕 아사야의 모친이며, 이세벨이 있었는데 북이스라엘 왕 아합 왕의 악한 아내였고, 아수바라고 하는 여왕이 있었는데 유다왕 여호사밧의 모친이었고, 아달랴가 있었는데 이세벨의 딸이면서 유다왕 아하시야의 모친이었습니다. 여호앗단이라고 있었는데 유다왕 아마샤의 모친이며, 여골리아가 있었는데 유다왕 아사랴의 모친이며, 아비야가 있었는데 유다왕 히스기야의 모친이고, 헵시바가 있었는데 유다왕 므낫세의 모친이었고, 여디다가 있었는데 유다왕 요시야의 모친이며, 므술레벳이 있었는데 유다왕 아몬의 모친이며, 하무달이 있었습니다. 유다왕 여호아스와 시드기야의 모친이며, 스미다가 있었습니다. 유다왕 요야김의 모친이며, 느후스다가 있었습니다. 유다왕 요야킨의 모친이며, 에스더가 있었으니 페르시아 바사의 왕 아하수에로의 왕비이며 무엇보다 유대인을 구원한 큰 성경 속 인물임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까지를 쭉 이어서 강의했습니다. 그 중에 특별히 구분지어야 될 것은 창세기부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모세오경이라 해서 구약성경의 첫 번째 뼈대였고, 두 번째 뼈대인 역사서 열두 권 중에 여호수아부터 시작을 해서 에스더까지를 저희가 함으로 인해서 역사서를 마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역사서에 사무엘상하와 열왕기상하와 역대상하가 얼마나 중요한지 설명드렸습니다. 이제 제가 여러분들께 삼십 분 정도 시간이 된다라면 시가서가, 그 다음에 대예언서가, 소예언서가 어디에 올라가는지 다 올릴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말한다면 구약성경은 사실 이미 끝난 겁니다. 왠지 아십니까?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시가서에 나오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가 누구요? 욥을 제외한 대부분이 누굽니까? 솔로몬에 의해서 기록되었으니 어디에 포함되겠습니까? 솔로몬이 어디에 나옵니까? 열왕기, 열왕기 상에 나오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예언서를 보십시오. 대예언서 어디 나오게 되었습니까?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가 에스겔, 다니엘서입니다. 어디에 나오는 거겠습니까? 다 열왕기 상과 열왕기 하에 다 나오게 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소예언서에 해당되어지는 나머지 나오게 되어지는 열두 권도 전부 다 북쪽이냐 남쪽이냐만 해결되면 다 끝나버립니다. 이 소예언서 선지자들이 북쪽에서 예언했느냐 남쪽에서 예언했느냐만 짚어주면 이미 다 끝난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역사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배운 것들을 잘 정리해서 그 다음에 계속 이어지는 시가서와 대예언서와 소예언서를 은혜 가운데 잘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